당신은 지금 혼자라고 느끼고 계신가요? 세상 그 누구도 당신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아무도 당신 곁에 남아있지 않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진 않나요? 한때는 함께했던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가고 이제는 정말 아무도 없는 것 같은 그 자리에서 나는 버림받았구나 라고 속삭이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가족도, 친구도, 동료도 모두 떠나간 그 빈자리를 바라보며 하나님마저 나를 버리신 건 아닐까라고 두려워하고 계시진 않나요? 우리는 그럴 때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제 정말 혼자야. 아무도 내 편이 아니야. 나는 버림받았어. 하지만 오늘 우리는 함께 이 진리 앞에 서려 합니다. 사람이 모두 떠나도 하나님은 남아 계실까요? 버림받은 듯한 그 순간에도 정말 하나님은 곁에 계실까요? 삼십이 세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지금 좁은 원룸 안에 혼자 앉아 텅 빈 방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습니다. 일주일 전 어머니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오랜 투병 끝에 평안히 잠드셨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그의 손을 잡고 계셨습니다. 장례식은 조용히 치러졌습니다. 오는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그가 어렸을 때 이미 돌아가셨고 형제자매도 없었습니다. 친척들은 멀리 살고 있었고 장례식에 왔다가 그날로 떠났습니다. 친구들도 조문을 왔지만 오래 머물지는 않았습니다. 힘내, 연락할게. 그렇게 말하고는 다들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완전히 혼자였습니다. 어머니가 누워있던 병실도 비었고 어머니가 살던 집도 정리되었고 어머니의 흔적들도 하나둘 사라졌습니다. 남은 것은 텅 빈 방과 홀로 앉아있는 그뿐이었습니다. 버림받음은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천천히, 조용히 모든 것이 떠나갑니다. 당신도 혹시 그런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한 사람씩, 한 걸음씩 곁을 떠나가는 사람들을 보며 결국에는 혼자 남겨진 그 자리, 한때는 북적이던 삶이 어느새 고요해진 그 순간, 한때는 울리던 전화벨이 이제는 침묵하는 그 시간, 그 자리에서 당신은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진 않나요? 나는 버림받았어. 나는 이제 정말 혼자야. 우리는 사람이 떠날 때 하나님도 떠나신 줄 착각합니다. 그는 며칠 동안 집 밖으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나갈 이유가 없었습니다. 만날 사람도 없었고 갈 곳도 없었습니다. 직장은 몇 달 전에 그만뒀습니다. 어머니 간병을 위해서였습니다. 이제 어머니도 가셨으니 다시 일자리를 구해야 했지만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하루 종일 방 안에 있었습니다. 커튼을 치고 불을 끄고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핸드폰이 울려도 받지 않았습니다. 누가 문자를 보내도 읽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형식적인 위로일 뿐이야. 진심으로 걱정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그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밤이 되면 더 힘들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고독이 더욱 크게 느껴졌습니다. 엄마. 그는 중얼거렸습니다. 왜 나를 혼자 두고 가셨어요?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제 나는 정말 아무도 없어요. 고독은 밤이 되면 더욱 깊어집니다. 어둠은 외로움을 더욱 선명하게 만듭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냉장고는 텅 비었지만 그는 먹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해주시던 밥, 어머니가 차려주시던 식탁, 그 모든 것이 이제는 없었습니다. 그는 일어나서 부엌으로 갔습니다. 선반 위에 어머니의 물건들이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낡은 앞치마, 오래된 냄비, 어머니가 쓰시던 찻잔. 그는 그 찻잔을 들어서 바라봤습니다. 어머니가 매일 아침 커피를 마시던 그 잔, 손때가 묻어있고 가장자리가 조금 깨진 그 잔, 눈물이 또 흘렀습니다. 그는 찻잔을 내려놓고 거실로 나왔습니다. 책장에 어머니의 성경책이 있었습니다. 낡고 해진 오래된 성경책. 어머니가 평생 읽으시던 그 책. 그는 그 책을 꺼내서 펼쳤습니다. 성경 곳곳에 어머니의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밑줄 그어진 구절들, 여백에 쓰인 메모들. 그는 천천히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그러다가 한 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히브리서 열세 장. 그리고 그 옆에 어머니의 손글씨로 쓰인 메모가 있었습니다. 내 아들아, 하나님은 너를 결코 버리지 않으신단다. 그는 그 글씨를 보며 숨이 막혔습니다. 어머니의 글씨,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그 페이지를 다시 읽었습니다. 내가 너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히브리서 백삼십오. 그 말씀이 가슴에 박혔습니다. 당신도 혹시 지금 버림받았다고 느끼고 계시진 않나요? 사람들이 모두 떠나가서 이제는 정말 아무도 없는 것 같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마저 떠나신 건 아닐까 두려워하고 계시진 않나요? 하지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결코 버리지 아니하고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것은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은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함이니라. 사무엘상 천이백이십이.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사람이 떠나도 하나님은 남아 계십니다. 그날 밤 그는 오랜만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니의 성경책을 가슴에 안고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그 한마디가 간신히 나왔습니다. 정말 계시나요? 그는 울었습니다. 엄마가 떠났어요. 친구들도 다 바쁘대요. 나는, 나는 혼자예요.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하나님도 저를 버리신 건가요? 왜 대답이 없으세요? 왜 제 곁에 계신 게 느껴지지 않나요? 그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어머니의 메모를 다시 읽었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결코 버리지 않으신단다. 엄마, 정말요? 그는 중얼거렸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저를 버리지 않으신 거예요? 대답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이 조금 편안해졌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부재가 아닙니다. 기다림입니다. 다음 날 아침, 그는 오랜만에 집 밖으로 나왔습니다. 햇빛이 눈부셨습니다. 며칠 만에 보는 햇살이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걸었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모른 채 그냥 걸었습니다. 발걸음은 자연스럽게 어머니가 다니시던 교회로 향했습니다. 교회 앞에 섰을 때 그는 망설였습니다. 들어가야 하나. 하지만 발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교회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예배당은 조용했습니다. 평일 오전이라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는 맨 뒷자리에 앉았습니다. 어머니가 늘 앉으시던 자리였습니다. 눈을 감았습니다. 어머니가 여기 앉아서 기도하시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어머니가 찬송을 부르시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 그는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엄마가 이 자리에서 저를 위해 얼마나 많이 기도하셨을까요? 눈물이 흘렀습니다. 엄마는 끝까지 저를 버리지 않으셨어요. 병상에서도 마지막 순간까지 제 손을 잡고 계셨어요. 그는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혹시 하나님도 그러신 건가요? 제가 느끼지 못해도 제 손을 잡고 계신 건가요? 우리가 보지 못해도 하나님은 우리 곁에 계십니다. 그때 누군가 예배당으로 들어왔습니다. 칠십 대로 보이는 권사님이었습니다. 권사님은 그를 보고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권사님은 미소 지으며 다가왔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권사님이 그 옆에 앉았습니다. 어머님, 정말 좋으신 분이셨어요. 권사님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나도 투병할 때 어머님이 많이 위로해 주셨어요. 힘들 때마다 병원에 찾아와서 손잡고 기도해 주셨어요. 그는 처음 듣는 이야기였습니다. 정말요? 권사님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머님은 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대요라고. 그 말씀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됐는지 몰라요. 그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어머니는 자신이 힘들면서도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위로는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통로가 됩니다. 권사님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요즘 교회에서 무료급식 봉사를 하고 있어요. 혹시 시간 되면 한번 와볼래요? 그는 망설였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도움이 될까요? 권사님이 미소 지었습니다. 물론이죠. 어머님도 이 봉사를 많이 하셨어요. 아들분이 오시면 어머님도 기뻐하실 거예요. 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가볼게요. 며칠 후 그는 교회 급식소로 갔습니다. 작은 공간에 여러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있었습니다. 모두 그를 따뜻하게 맞이했습니다. 어머님 아들분이시죠? 어서 오세요. 그는 그날 어르신들께 식사를 배식하는 일을 도왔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어르신들은 그에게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젊은 사람이 왔네. 고마워요. 어머님 닮았어요. 눈빛이 착해요. 그는 그 말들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점심시간이 끝나고 설거지를 하며 그는 옆에서 일하는 권사님에게 물었습니다. 권사님, 어떻게 이런 일을 계속하세요? 권사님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혼자가 아니니까요. 혼자가 아니다? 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이렇게 형제자매들이 함께 하잖아요. 그 말이 그의 가슴에 박혔습니다. 혼자가 아니다. 당신도 혹시 지금 혼자라고 느끼고 계시진 않나요? 세상에 당신을 이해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아서 완전히 고립된 것 같은 그 자리에서 외로움에 무너지고 계시진 않나요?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이사야 사천백십. 하나님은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당신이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당신이 믿든 의심하든 하나님은 당신을 떠나지 않으십니다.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이 옮겨질지라도 나의 인자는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이사야 오천사백십. 산이 무너져도 하나님의 사랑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언덕이 옮겨져도 하나님의 약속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몇 주가 지났습니다. 그는 매주 급식소에 나가서 봉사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의무감으로 갔지만 점점 그 시간이 기다려졌습니다. 어르신들을 만나는 것이 좋았고 함께 봉사하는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것이 즐거웠습니다. 무엇보다 그곳에서 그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한 할아버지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젊은이, 요즘 표정이 많이 밝아졌네. 그는 놀랐습니다. 그래요? 할아버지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처음 왔을 때는 많이 힘들어 보였는데 지금은 웃는 얼굴이 참 좋아. 그는 자신도 모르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런가 봐요. 저도 요즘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할아버지가 물었습니다. 무슨 좋은 일 있었나? 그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혼자가 아니라는 깨달음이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그날 저녁, 그는 집에 돌아와서 어머니의 성경책을 다시 펼쳤습니다. 히브리서 열세 장 오 절. 내가 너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 옆에 쓰인 어머니의 메모. 내 아들아, 하나님은 너를 결코 버리지 않으신단다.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엄마, 이제 알 것 같아요. 하나님은 정말 저를 버리지 않으셨어요. 제가 보지 못했을 뿐이에요. 그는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버리지 않으시고 저를 떠나지 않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가 떠났을 때 저는 완전히 혼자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때도 저와 함께 하셨어요. 급식소에서 만난 사람들을 통해, 권사님을 통해, 어르신들을 통해 하나님은 제게 말씀하고 계셨어요. 너는 혼자가 아니다라고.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몇 달이 지났습니다. 그는 새로운 일자리를 찾았습니다. 작은 회사였지만 마음이 맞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전히 급식소 봉사는 계속했습니다. 이제는 그곳이 그에게 삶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어느 주일, 그는 교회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찬양이 울려 퍼졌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주, 나의 반석이신 주. 그는 그 찬양을 부르며 어머니를 떠올렸습니다. 어머니가 이 찬양을 부르시던 모습, 어머니가 기도하시던 모습, 어머니가 자신을 위해 눈물 흘리시던 모습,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어머니는 떠났지만 어머니가 보여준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설교 시간, 목사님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떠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도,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도 떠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떠나지 않으십니다. 내가 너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것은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입니다. 그 말씀이 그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그는 교회 마당을 걸었습니다. 하늘을 올려다보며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엄마가 떠났을 때 모든 게 끝난 줄 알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저와 함께 하셨어요. 제가 보지 못했을 뿐이에요. 제가 느끼지 못했을 뿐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저를 떠나지 않으셨어요. 그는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 저도 누군가에게 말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라고 우리가 받은 위로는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통로가 됩니다. 어느 날 급식소에 새로운 청년이 왔습니다. 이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그 청년은 한눈에 봐도 힘들어 보였습니다. 그는 그 청년에게 다가갔습니다. 청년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청년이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청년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괜찮아요. 저도 얼마 전까지 그랬어요. 혼자라고 생각했고 버림받았다고 느꼈어요. 하지만 알게 됐어요. 하나님은 저를 버리지 않으셨다는 걸. 청년이 물었습니다. 그는 대답했습니다. 사람들을 통해서요. 이렇게 함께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리고 무엇보다 제 마음속에 남아있는 평안을 통해서. 하나님은 정말로 우리를 떠나지 않으세요. 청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는 청년을 꼭 안아주었습니다. 우리의 고통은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통로가 됩니다. 당신의 삶은 지금 어떠신가요? 모든 사람이 떠나간 것 같나요? 세상에 혼자 남겨진 것 같나요? 오늘 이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히브리서 백삼십오. 하나님은 당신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이 보지 못해도 하나님은 곁에 계십니다. 당신이 느끼지 못해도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바위 위에 높이 두시리로다. 시편 이칠사 에 오. 하나님은 환난 날에도 우리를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은밀한 곳에 숨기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높은 곳에 두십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는 혼자라고 느꼈습니다. 모든 사람이 떠나가고 저 혼자 남겨진 것 같았습니다. 버림받은 것 같아서 두려웠습니다. 아무도 제 편이 없는 것 같아서 외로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오늘 깨달았습니다. 제가 혼자라고 느낄 때도 하나님은 저와 함께 하셨습니다. 제가 버림받았다고 생각할 때도 하나님은 저를 붙들고 계셨습니다. 이제 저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저를 결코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저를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보지 못했을 뿐입니다. 제가 느끼지 못했을 뿐입니다. 이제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내일도 영원히 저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러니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더 이상 외로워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저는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언젠가 저처럼 혼자라고 느끼는 누군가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게 해주소서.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이야기가 오늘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버림받은 듯한 외로움 속에서 힘들어하는 당신에게 이 말씀을 전합니다. 내가 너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당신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이 모두 떠나도 하나님은 남아 계십니다. 세상이 당신을 버려도 하나님은 당신을 붙드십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동행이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당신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